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 일 위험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위험이 그대로 상존하고는 있는데 여기 금리 인하 중단에서 중단이 약간은 이제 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 날 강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런 와중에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내가 봤을 때 올라가는 속도가 그렇게 막 급격히 올라가는지 못하고 왔다 갔다 요동칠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씨디에스는 십구 로 줄었고요. 미국하고 협상이 잘 되면 좋을 것 같고 일본하고는 약간 나쁘지 않게 됐습니다. 씨디에스는 전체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미국 금리 인상 때문에 그런 거고요. 우리 무수익 여신 현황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분기로 했을 때 어, 이만큼 있고 추이가 이제 이만큼 리바운드 됐다. 좀 많아졌다. 근데 전체적인 자산의 가치가 높아졌기 때문에 문제인데 이제 자산이 어, 많아졌지만 그걸 소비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계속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 제이금융권 영향에 있을 때 카드사는 중립, 저축은행에서 돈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스테이블 코인도 저는 버블로 약간 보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력이 있지만 은행권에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기존에 했던 수수료를 낮춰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리세션하고 경기 침체입니다. 미국 경기 침체 여부 없어요. 지금은 아직 일 년은 남은 것 같고 관세 효과가 나와야 이제 나옵니다. 에이아이 역습은 나오고 있는데 제대로 터지지는 않고 있는데 나올 거예요. 이게 나오면 관세랑 같이 해서 인플레이션이 터져버리면 진짜 암담한 일이 벌어질 수 있고 다행히 그나마, 그나마 괜찮은 게 내년도 우리나라 본예산은 높아질 겁니다. 건설도 살아남은 판 있지만 건설을 많이 하게 되면 긍정적으로 될 거고요. 구조조정 하고 난 다음에 올라가니까 건설은 지금 가격에서 최소 오십에서 백은 오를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건설 이티에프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금리 인하, 아까 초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정책 조정이 이제 들어오는 거고 정책 변경 필요할 수 있는데 힘든 이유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관세에 따른 인플레이션 효과가 나는지 그걸 한번 해, 확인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일본은 근원물 인플레이션 삼 점 일이니까 금리 인상이 될 거라고 이제 나오는 거고 충분히 시나리오상 충분히 가능한 상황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럼프 이슈는 이제 위로, 그 러우 협상을 이제 강제할 거고 베트남, 어, 그 미국, 어, 미국이 이제 북한하고 협상을 강제할 겁니다. 그걸 이제 확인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인텔이가 삼성전자인데 트럼프가 인수하는 게 아니라 미국 정부가 인수하는 거죠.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런 방향이 조금은 맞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그럼 세수가 높아질 땐 같이 높아지고 낮아질 땐 낮아지고 그걸 잘 쓰는 방향으로 돌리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지분 요구도 발칵이라고 하지만 이제 최대 주주가 되는 겁니다. 마치 국민연금이 많이 가지는 것처럼요. 그렇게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우리나라 이슈 전반에는 부정적일 수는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위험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보라색이에요.
그러니까 파란색은 아니에요. 파란색이 되려면 아직 시간은 조금 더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금리 인상이 터지면서 금리 인하가 중단되는 그 시점이 제일 무서웠고 삼 점 오일 때까지는 내려갈 거라고 보는데 미국의 삼 점 오일 때가 제일 위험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중장기적으로 위험은 일주일 단위로 해드리고는 있는데 사실상 이제 크게 크게 변하기보다는 잠시 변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